안녕하세요. 스포츠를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여기는 올플레이입니다. 첫 번째 경기 코모 vs 인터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코모는 최근 베로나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경기력은 탄탄했습니다. 다쿠냐와 카케레의 중원 조합은 강한 전진성과 압박 저항을 동시에 보여줬고 두비카스의 유기적인 움직임도 박스 안에서 위협적이었습니다. 코모는 4-5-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전환 중심의 전술을 구사하며 다쿠냐, 페론, 파즈의 조합이 경기 중심을 쥐고 있습니다. 수비진은 캠프, 둘다니가를 중심으로 안정적이며 좌우 풀백 모레노와 브렘프트의 오버래핑도 활발합니다. 하지만 도세나, 알리, 로베르토의 이탈은 전력에 타격을 주며 특히 도세나의 공백은 수비 밸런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인터밀란은 직전 라치오전에서 후반 막판 실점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바르셀로나전에서 보여준 강한 공격력은 여전하지만 후반 집중력 저하와 체력 누수는 분명한 문제입니다. 인자기 감독의 3-5-2 전형은 차라노글루, 미키타리안을 중심으로 구성되며 디마르코와 둠피리스의 측면 전개가 공격 핵심입니다. 최전방에서는 타레미와 튀랑이 번갈아 활약하고 있지만 라우타로 결장은 팀의 결정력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코모는 최근 흐름과 홈 경기에서의 수비 안정성이 인상적이며 중원과 측면에서의 조직력도 상승세입니다. 비록 몇몇 핵심 자원의 결장이 아쉽지만 대체 자원들의 활약으로 전력 공백은 일정 부분 보완되고 있습니다. 반면 인터밀란은 전반적인 전술 구조는 유지되고 있으나 주포 라우타로의 부재와 수비 집중력 저하는 무시할 수 없는 리스크입니다. 두 팀 모두 중원 장악에 능하며 득점이 다소 제한되는 양상의 경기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인터밀란 승 언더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에 올플레이라고 남겨주신 뒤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2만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나폴리 vs 칼리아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나폴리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레체전과 토리노전에서 안정적인 수비와 전환 플레이로 승리를 챙겼지만 제노아전과 파르마전에서는 공격 마무리 부족이 문제로 부각되었습니다. 앙귀사와 맥토미니가 중원에서의 균형을 잡고 있으며 폴리타노와 라스파도리는 측면 돌파와 연계로 루카쿠와의 공격 연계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로보트카의 부상은 중원 전개에 아쉬움을 주고 있으며 수비 자원 부재도 빌드업 안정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칼리아리는 베네치아전에서 3대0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전 우디네세와 코모전에서 연패를 당했지만 미나, 데이올라, 피콜리의 활약이 인상적이었던 베네치아전에서 전환 플레이와 세트피스가 잘 맞물렸습니다. 전술은 3-5-2 기반이며 루페르토, 자파, 미나의 피지컬 중심 수비라인과 마쿤부, 데이올라의 중원 조합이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만 벤치 자원이 한정되어 있어 경기 후반 체력 부담 시 대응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나폴리는 최근 안정적인 수비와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고 있지만 공격 마무리의 세밀함이 다소 부족한 상황입니다. 반면 칼리아리는 수비적 전환을 통한 안정감은 보이고 있으나 루봄보의 결장으로 인해 역습 위협이 감소했으며 중원볼 운반과 전개에서 한계를 보입니다. 나폴리는 폴리타노와 라스파도리의 측면 침투를 활용해 칼리아리의 수비 라인을 흔들 가능성이 높으며 전반적인 전력의 안정성과 경기 운영에서 앞서 있습니다. 따라서 나폴리 승 언더 추천드립니다. 올플레이의 무료 분석방 문의는 영상 댓글을 클릭하신 후 댓글 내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해 드립니다.